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오늘 증시는 이제 미국의 물가 지수 지표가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아무래도 좀 약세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좀 코스닥 기준으로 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피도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상당히 이제 그동안의 상승 좀 다시 반등하다가 싶더니, 예, 좀 다시 이상하게 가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뭐 너무 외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간다라고 보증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점 항상 생각을 해두시고, 뭐 엄청난 하락은 아닙니다. 뭐 코스닥 기준으로 이제 하락이 심했지만 뭐 폭락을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 좀 그냥 긴장만 하시고 이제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인기 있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뭐 게임이든 메타버스든 바이오든 이런 종목들이 올랐다 내렸다 하다 보니, 음, 어, 그 종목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뭐 여전히 매수를 하고 그냥, 어, 이거 몇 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된다, 어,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지만 그게 나중에 되더라도 매수가 자체를 잘 잡아야, 어, 그렇죠. 이제 그 이게 이 종목이 예를 들어 만 원짜리인데 이게 팔천 원 갔다가 이만 원 가는 거랑, 예, 그리고 그냥 여기서 뭐 이만 원, 삼만 원 그냥 쭉쭉 가버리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최대한 바닥에서 매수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공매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이제 매수만 보면서 매매하시기보다 어, 코스피, 코스닥 백, 그 상위 종목들 있죠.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얘네들 이제 공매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공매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공매도도 활용하시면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차피 이제 외국, 아니, 그러니까 기관이 좀 매도를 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음, 뭐 어마어마한 매도는 아니거든요. 이제 기관 기준으로 코스피 사천억 매도하고 코스닥 천억 매도했는데, 일단 뭐 이거가 뭐 이제 조 단위로 매도 때렸고 뭐 그런 건 아니라 뭐 아직은 지켜 그렇게 뭐 앞으로 뭐 폭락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적당한 시장 흐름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인기 종목에 지금 막, 어, 치, 그러니까 <clears throat> 누가 봐도 수급 쏠림이 딱 보이거든요. 예, 수급 쏠림이 보이는데 그런 종목들 뭐 남들이 산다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며칠 전에 찍었지만 어, 계속적으로 지금 저런 종목들 그냥 뭐 십만 원, 어, 지지다. 그냥 그러니까 너무 가격에 대해서 너무 그냥 이거는 지지다, 뭐 차트 보고 뭐 가격이 얼마니까 지지다 이런 거는, 어, 너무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니, 네. 어, 그런 것만 보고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중공업인데요. 자, 두산중공업, 어, 이게 뭐 바닥이든 뭐든 간에 지금, 어, 상황이 좀 심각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유상증자 이후로, 어, 지금 레포트도 안 나와요. 요즘 보면요, 어, 지금 여기까지는 <laughs> 레포트 나오는데 여기부터는 아예 레포트도 안 나오고 뭐 어떤 소식도 지금 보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뭐 계속 언론에서는 뭐, 아, 뭐 사업 수주잔고 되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 지금 이번에 나온 이슈가 사우, 그러니까 사우디 이제 공장 건설 계약 일조짜리 했다고 하는데, 음, 아, 뭐 엄청 큰 건 맞습니다. 당연히 조단위의 수주잔고가 있어야 되는 건 아주 긍정적이지만, 근데 이것 때문에 뭐 무작정 된다, 뭐 무작정 올라간다 하는 것도 애매하다고 볼 수 있고요. 또 두산중공업이 뭐 한화솔루션이랑 이제 쌍두마차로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가버리다 보니 최근에는 이제 거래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보유하는 사람들이 많죠. 지금 이 종목은 이제 과거에 좀 작년까지만 해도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뭐 원전이다 뭐다 해가지고 뭐 신재생 에너지, 뭐, 어, 이제 이에스지 뭐 여러 가지로 전 세계적으로 뭐 기후 위기에 대한 어떤 대응들이나 정책이 있다 보니까 쭉쭉쭉 올랐다가, 네, 결국에 지금, 네, 이제 여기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아무래도 매도를 하셨을 확률이 높고, 여기서 이 구간에서 좀 이제 매수를 좀 했다가 아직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가격대야 다 다르겠죠. 여기서 매수한 경우는 뭐 많진 않을 테니까 좀 빼더라도 지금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 구간에서 여기랑 네, 여기 네, 이렇게 매수를 하셨을 확률이 높은데, 일단은 뭐 얼마에 매수하셨든 뭐 각자 이제 매수 구간이 얼마든 뭐 그것보다도 지금 물타기를 지금 보시는 분들이 어 지금 토론방 보면은 그냥 물타기하고 기다려라 뭐 이렇게 뭐 의견도 나오고 별의별 의견들 많아요. 뭐 그리고 하락, 오히려 하락할 거다 이런, 이제 너무 하락하다 보면 오히려 토론방에서도 이제 하락한다, 어 여기 뭐 육개장 내오라 뭐 이런 어 얘기도 나오는데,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지금 실적이 증가돼, 그러니까 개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흑자 전환했잖아요. 예. 흑자 전환하고 뭐 지금 나쁜 이슈가 아무래도 그 뭐, 음, 유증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내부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다 보니 좀 가는 것 같은데, 일단은 실적은 좋습니다. 어, 지금 이거는 누구나 확인 가능한 거고요. 예. 실적은 분명히 이천이십 년보다 개선되었고, 예, 이제 매출 부분에서 좀 이제, 어, 약간, 약간 부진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부분에서 상당히 개선을 시켜놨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긍정적이라 볼 수 있고요. 이 유상증자가 지금 해석이 다 달라질 수가 있어요. 유상증자를 한 이유가 뭐 지금 이제 개인분들 입장에서야 어? 야, 어, 이거 개미들 막 엿먹인 거다 뭐 이러는데, 어떤 사례는 이제 어, 아, 이건 기업 입장에서 이제 부채를 줄일 수 있다. 어, 이거 가지고 사-, 채무 상환하고 뭐 사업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는 필연적이다. 오히려 그리고 올라갈 것이다. 유상증자 이후에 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할 수 있으니, 어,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데, 일단 저는 어, 일단은 뭐 어떤 편을 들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유상증자는요, 뭐 저희 외부에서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의미가 없-, 이건 내부 자기들만 알아요. 솔직히 말하면, 어? 얘네들이 무슨 일, 그러니까 당연히 바깥에 가나, 아, 기업을 위해서 실적 개선과 우리 재무제표의 건전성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이제 그거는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서 얘네들이 진짜 그랬는지 아니면 진짜 유증을 통해서, 어, 유증하면 이제 들어오는 물량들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거 이제 그거 노리고 그거 가지고 뭐 장난을 치는 건데, 하여튼 뭐 음, 지금 내부적으로 너무 말이 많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유상증자로 인해서 뭐 지금 더 나아질 것이다 하는 것보다는 어, 지금 어쨌든 간에 주가는 하락하고 있으니 지금 결과는 그렇잖아요. 네, 주가 하락하고 있으니 무조건 뭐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두산중공업 지금 일 점 오조 어, 유상증자 결의했고, 이게 상당히 크죠. 얘네 시가총액 대비해서도 어, 시가총액 현재 구조 이상, 지금 시가총액이 네, 구조 조금 넘는데 일 점 오조짜리니까 어, 이제 뭐 사-, 그러니까 삼만, 얘네가 이만 원대 기준으로 봐도 십조 좀 넘었다고 가정하더라도 네, 일 점 오조 부담됩니다, 분명히. 네. 상당히 그래서 희석이 될 수밖에 없던 상황이고, 그리고 이거 가지고 이제 채무상환 칠천억, 그 다음 운용자금 이제 사업이나 뭐 여러 가지 뭐 해서 칠천구백억 정도 규모의 자금을 조달했다. 그래서 뭐 잘한 거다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어, 일단 이제 부채 비율을 그 확 줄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거든요. 얘네가 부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음, 부채를 그냥 줄이긴 줄였지만 아직까지도 부채는 분명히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어차피 부담되는 부채인데 이걸 단순히 좀 어느 정도 줄였다고 해서 좋아야 되나, 예, 라고 하기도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그룹의 신용 위험에 대한 우려로부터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주가 상승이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어, 일단은 좀 봐야죠. 이제 얘네들 어떤 사업을 하고 어떤 걸 수주받고 꾸준히 봐야 돼요. 이거는 장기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네. 이거 뭐 하루아침에 뭐 대박 날 거다. 얘네 어차피 지금 사업해 나가고 있는 거, 어, 이거 계속 나, 이런 이슈들이 오늘 같은 이슈들이 계속 나와야 돼요. 지금 건설계약 이런 잔고가 쌓여가지고, 어, 정말 뭐, 음, 신규 수주 잔고만 뭐 십 조를 돌파했다 뭐 이런 거 계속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제 하신 이제 사업, 얘네 사업을 보면은 또 그 생각하잖아요. 얘네 사업이 뭐 청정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뭐 원전, 뭐 이렇게 해서 또 정치적이랑도 엮이고 막 여러 가지로 좀 말이 많은데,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 음, 중에서 이제 신재생 쪽이 좀 있죠. 신재생 뭐 풍력 발전, 어, 불, 이제 성능 좋습니다. 풍력 발전기 하나에 팔 메가까지 이번 년에 이제 도입한다고 하는데, 일단 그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는 우리나라에서 분명히 어느 정도 되고 있는데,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이 원전, 원전에 대해서 막, 어, 정치적으로도 뭐 얘기 나오고 하는데, 어, 원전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하기가 또 애매하잖아요. 우리나라 좁고 나라가 좁고 이미 지금 발전에 대한 그 얘기들이 그냥 이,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된다. 이 방식이 맞다. 우리 바다가 삼면이기 때문에 뭐 어떤 방식으로 해도 뭐 풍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원전이 필요하지 않다. 뭐 말이 많지만 일단 얘네는 원전을 하고 있는데, 어, 솔직히 한국에서, 그러니까 자국에서 이제 수주를 못하고 해외에서 수주를 받아야 되는 상황도, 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원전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원전이 엄청난 효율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 원전보다 제가 전 세계에서 모든 발전 방식을 봤을 때 뭐 수력, 뭐 풍력, 태양열, 그리고 뭐 천연가스, 석유, 뭐 석탄. 지금 석탄이랑 지금 천연가스 비중이 좀 높은 걸로 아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모든 발전의 형태를 봤을 때 원전보다 높, 높, 그러니까 효율성이 나오는 건 없어요. 하지만 일단 이거 원전은 너무 이제 아시겠지만 원전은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위험합니다. 이제 방사능 관련한 이슈가 생기기 때문에 어, 원전은 정말 음, 뭐 무작정 뭐 된, 그러니까 어 이게 이게 한, 그러니까 원전 하나만 지으면 도시의 전력 걱정이 없어질 정도로 한 도시를 이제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발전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굳이 원전을 고집할 이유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뭐 태양열도 있고 풍력도 있고 뭐 지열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들이 막 뭐, 어, 수자, 그러니까 수력, 뭐 파력 이런 거 많으니까 차라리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가 활용하는 게 낫지. 뭐 원전은 이제 단순히 뭐 우리가 돈, 그러니까 이게 뭐, 음, 뭐 효율성이든 뭐 돈이 어떻게 되든 간에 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무작정 옹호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얘네는 이제 신재생 쪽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좀 어느 정도 좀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어 성장 쪽에서는 어느 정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그 이런 뭐 기업들이 이제 신재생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지금 전 세계 트렌드 자체가 바뀌어 버렸고, 그동안은 정말 뭐 석탄이든 가스든 뭐 환경을 해치면서 전력을 좀 만들어냈겠지만 앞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어 기후 이슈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자, 기존 사업에서 이제 뭐 신재생 쪽을 늘려나가고, 그리고 결국에 뭐 다른 것들을 잘 해내, 수소도 있잖아요. 수소도 있고 뭐 가스터빈 뭐 여러 가지 많은데 그런 것들을 잘 해나간다면 뭐 실적이는 당연히 문제가 없겠죠. 근데 얘네 보시면 알겠지만 실적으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어떤 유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서 네, 좀 더 뭐 무작정 지금 음, 끌고 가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안, 지금 이미 손실이 났기 때문에 네, 여기서 손절을 하면은 완전히 뭐 큰일 나는 상황이라 좀 장기적으로 보시되 좀 반등하는 걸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여기까지 반등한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지금 뭐 코스피, 코스닥이 좀 하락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정말 연, 몇 개월이나 연 단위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한 만 구천 원까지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만 구천 원까지만 보시고 그 이후는 일단 그때 그, 예, 그 정도 주가 가면은 다시 한번 찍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손절은 말씀 안 드릴게요. 이게 이미 지금 박살난 상태에서 손절하라는 건 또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물타기만 하지 마셔라. 예, 이게 당, 얼마를 가도 나중에 뭐 삼만 원, 사만 원 가더라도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그냥 만 구천 원 목표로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서 대응하시는 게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지금 뭐 어, 두산그룹의 이슈와 뭐 여러 가지 해서 정말 이제 뭐 얘기가 많았지만 어쨌든 간에 좀 어느 정도 좀 겨울은 좀 지나가는 모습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실적은 잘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더 악재가 나올 만한 게 없으니까 지금, 그리고 재무제표 개선된 것도 사실이고 유증으로 이제 재무제표 개선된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증으로 이제 얘네가 이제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해 나가느냐, 어, 그걸 좀 지켜보시면서 장기적으로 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정말 이제 인기 많았고 많은 분들 들고 계신데, 예, 어, 정말 이제 이런 대형주로 이제 손실을 좀 번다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러니까 코스피에서도 뭐, 어, 오십 위 안에 드는 종목인데 이렇게 가버리니까, 음, 어, 정말 이제 뭐 토론방에서는 이제 뭐 진짜 몇 년, 오 년을 봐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일단 정말 몇 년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얘네가 하는 사업 자체가, 어, 이해를 하신다면 이게 하루아침에 절대 결과 나올 수가 없어요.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몇 년까지도 보면서 좀 대응을 하는, 어, 각오를 좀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이건 이게 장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이지 이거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코스피 이백에 드는 종목은 단타에 적합한 종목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예, 두산중공업은 일단 장기로 보시면서 대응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